자, 플레이스 체크리스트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보시면은 이제 이 모든 정보가 하나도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고객들이 우리 플레이스를 들어왔을 때 얻고자 하는 정보는 다 다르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주차가 궁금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영업시간, 뭐 가격, 인스타그램 들어갔을 때 뭐 트레이너들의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는 빈틈이 하나도 없게 다 세팅해 주십시오. 뭐 예약도 해 놓으셔야 되고 쿠폰도 해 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매월 공지도 수정을 하고 관리가 잘 되고 있구나 라는 센터라고 보여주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요소들을 모조리 다 채워 놓는 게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도 좋은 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가 빠짐없이 잘 기입이 돼 있는지. 자, 두 번째로는 진짜 많은 분들이 이게 없습니다. 예약을 하고 싶은데 없어요. 어, 어떤 트레이너가 있는지 이 피티를 받고 싶은 사람들이 알고서 상담을 가는 것과 모르고서 가는 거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백만 원, 이백만 원을 써야 되는 사람인데 누구한테 레슨 받을지를 모르고 상담을 가서 덜컥 배정을 받는 것과 어, 이런 트레이너가 있구나라고 누구 쌤하고 하고 싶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뭐 이 중에서 배정되면 좋겠다 이런 좀 마음의 이 편안함을 가지고 가서 돈을 쓰는 거는 좀 다르거든요. 근데 보통 보면 그냥 센터 뭐 피티 예약, 헬스 예약, 뭐 상담 예약 이런 것들만 걸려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의 예약 창구를 만들어 가지고 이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는 뭐 인스타 계정을 타고 들어가 가지고 매력적인 요소를 봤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한테 예약할 수 있게끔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예약 상품을 다 만들어 놓으셔야 되고요. 트레이너가 누구 있지라고 했을 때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서 어디 들어가 가지고 막 이렇게 좀 정보를 탐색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렵습니다. 어, 우리 업체에서 나에 대한 정보를 노출해주고 있지 않은데 옆에 업체에서는 들어가니까 트레이너 다섯 명 이름이 쫙 떠 있어요. 그러면 어디로 가겠어요? 네. 얼굴 보이고 이 사람이 어떤 자격증이 있고 어떤 시합 커리어가 있고 이런 것들이 깨끗하게 다 나와 있어야, 투명하게 볼 수 있어야 사람들이 그쪽으로 더 시선을 돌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플레이스에 나로 연결되는 길이 어렵지 않은지 한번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자, 경쟁업체랑 비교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우리 업체에서는 정보가 요만큼이 있는데 경쟁업체에서 이만큼 채워놨어요. 그러면은 조금 더 성의 있어 보이는 건 어느 쪽이겠어요? 우리 업체가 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잘 되고 있는 센터의 운영 방식을 벤치마킹 하세요. 어, 그거 뭐 얘네가 뭐 이거 채워넣었다고 우리도 채워넣는다고 뭐라 하지 않잖아요.
꼼꼼하게 다 우리 거랑 잘 되는 거 비교해가지고 어, 정보를 잘 만들어 놓으시는 거. 이게 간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플레이스에 딱 들어갔는데 메인 사진이 좀 구리다든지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하면서 공백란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뻥뻥 비어 있게 되면 잘 관리를 안 하고 있네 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어, 이거는 꼭 벤치마킹을 해보시면 되고요. 자, 메인 사진이 중요합니다. 시인성이 어떤지. 아까 인스타그램 프로필에서도 얘기했던, 프로필 사진에서도 얘기했던 부분인데 잘 보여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센터에는 트레이너가 스무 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그 스무 명에 있는 사진을 보면 사람들이 와, 여기는 얼마나 잘 되길래 직원이 이렇게 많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우리 센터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헬스가 너무 저렴해. 그러면은 뭐 헬스 한 달에 삼만 원이라는 워딩을 크게 박아 놓을 수도 있고, 피티도 마찬가지로 최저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해당 뭐 엄청 가격이 저렴하다, 피티가 삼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그런 거를 넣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글자를 넣을 때는 우리가 보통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사진이 조그만한데 이렇게 보게 만들면 안 되고요. 핸드폰을 요 앞에 세워놓고 내가 한 발 뒤에 가서 봤을 때 어, 읽어지네? 라는 정도의 폰트 사이즈를 넣어가지고 잘 보이게 만들어 주셔야 여러 가지 센터에서 어, 우리가 좀 돋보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아무튼 어떤 이미지를 사용하든지 한 번쯤은 더 클릭하고 싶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잘 고민해 보셔가지고 플레이스를 이렇게 세팅해 놓으셔야 됩니다. 플레이스는 트레이너 개인이 뭔가를 많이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센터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요 네 가지 정도만 체크리스트만 잘 파악하셔도 부족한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